월요일 아침 출근길 강추위가 더 심해졌습니다. 옷차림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철원의 수온주가 영하 십사 점 오 도, 봉화 영하 십구 점 이 도, 서울도 영하 구 점 삼 도에 체감 온도는 영하 십사 도에 달하고 있습니다. 강추위 속 오전부터 중부지방 곳곳으로는 다시 눈이나 비가 내리겠는데요. 강원 내륙 산간에 삼에서 팔, 경기도에도 이에서 최대 칠 센티미터, 충청도에도 많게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남짓 눈이 예상되고 있고요. 서울지방에도 일 센티미터 미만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해안가를 따라서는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고요. 강원 동해안과 영남 지방은 건조특보도 발령 중에 있습니다. 불씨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또 지금 빙판길인 곳이 많아서 조심해서 이동을 하셔야겠습니다. 눈은 오전에 수도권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그 밖에 중부지방, 밤에는 전북과 경북지방 곳곳으로도 내리겠습니다. 현재 춘천이 영하 십삼 점 삼 도, 대전과 대구도 영하 팔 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. 낮 기온 서울이 영상 삼 도에 머물며 평년보다는 약간 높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